리딩스킬 37번 어휘형 빈칸완성 문제고요. 먼저 관련된 어떤 문장 구조 분석 하나 보겠습니다. 이 문장을 분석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비교급을 한번 좀 참고해 보면요. 지금 more than이 이렇게 딱 있어요. 그러면 수험생들이 해석 잘 하시죠? 뭐뭐보다 더 뭐뭐한. more 같은 경우는 이제 비교급에 many나 much 비교급인데 books는 이제 복수 가산명사이기 때문에 many의 복수명사죠. 뭐뭐보다 더 뭐뭐한. 그러면 비교 대상을 딱 봐주세요. 비교급 동그라미 표시하는 이유는 비교하는 대상을 빠르게 비교하는 건데요. 나랑 당신을 비교하는 거죠. 나랑 너, 내가 당신보다 책을 더 많이 가지고 있다. 그러면 less는 little의 비교급이잖아요. 그럼 물을 셀 수 없기 때문에 little의 비교급인 less를 쓴 거죠. 그럼 less than 동그라미 치면 뭐보다 덜 이렇게 해석하죠. 나는 당신보다 물을 덜 가지고 있다. 이런 문장은 쉽습니다. 그런데 수험생분들이 약간 좀 유의해야 될 게 뭐냐면 지금 한 이 more than less than과 밑에서 동일인의 성질 비교 시 ER 비교급을 못 쓴다. 이 부분까지 좀 헷갈립니다. 무슨 말이냐면 요 문장에서 I의 비교한 대상이 you가 없어요. 왜냐면 편의상 shy를 A라고 할게요. unsocial을 B라고 할게요. 그러면 A와 B는 둘 다 I입니다. 그래서 동일인의 성질 비교가 돼요. 이때는 ER 비교급을 아예 못 씁니다. 우리가 비교급에서 ER을 쓴다는 거는 보통 비교급에서 ER을 쓰는데 이렇게 more를 쓰는 거는 사실은 음절이 긴 경우나 many나 much의 비교급 때만 쓰는 거죠. 근데 shy는 음절이 길지 않다는 거예요. 하지만 무조건 more than을 써야 된다. ER than은 못 쓰기 때문에. 뜻도 다릅니다. more보다 더 뭐뭐한 그 뜻이 아니라 주어는 B라기보다는 A다. 이 말은 글쓴이가 굳이 more than을 쓴다고 하면은 B보다는 A를 강조하는 거죠. 그러면 나는 사교적이지 않기보다는 바로 부끄러워한다. 자, 두 번째, less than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거꾸로예요. 그러면 A라기보다는 B다. 그럼 B를 강조하는 거죠. 나는 부끄러워하기보다는 사교적이지 않다. 약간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자, 이 원리를 이해하시면은 자, 이 부분 한번 볼게요. 자, less than 동그라미 표시해 볼게요. 그리고 우리 수동태에서 be interested 는 전치사 in과 함께 쓰이죠.
요 명사절 what절은 의문사로 보실 분들은 무엇, 관계대명사로만 해석이 된다? 그럼 뭐뭐 하는 거. 저는 의문사로 볼게요. 제이슨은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캐릭터들이 무엇을 해가는지 그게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다시 in, 병치된 거죠. 앞에 있는 요 in과 오히려 도덕적이고 그리고 심리적인 선행사건, 깨달음, consequence가 결과, 중요성 뜻이 있죠. 결과에 관심이 있다. 근데 그 결과 뭐냐면 바로 수반하는 거죠. 그들의 행위를. 그래서 행위라는 거는 what characters do 이 부분을 말하는 거죠. 자, 그리고 접근하는 방법, 전략 한번 볼게요. 빈칸 완성 문제와 이런 어휘형 빈칸 완성은 좀 다르죠. 어휘형 빈칸 완성 같은 경우, 특히 지급 문제는 어법 문제입니다. 구문을 찾는 건데 빈칸 앞뒤를 바탕으로 크게 순접인지 역접인지 원인과 결과인지 재진술 등의 관계를 따져서 알맞은 어법이나 구문을 넣으면 됩니다. 또한 이런 어휘형 빈칸 완성 같은 경우는 전체 지문을 빠르게 읽다가 중요 문장이나 중요한 내용이 나오면 중심 내용 키워드를 체크하고 관련 단서로 빈칸을 해결하죠. 어휘형 빈칸 완성 문제는 크게 두 가지로 접근할 수 있어요. 전체 문장에 대한 주제와 관련되거나 그 주제와 관련해서 빈칸 넣거나 아니면 주제가 아닌 빈칸 앞뒤에서 내용에 단서가 있어가지고 그 빈칸에 들어갈 내용을 추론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 유의할 점은 비교와 대조 이런 거 약간 좀 유의하셔야 합니다. 본문에서도 나타내는 대조되는 내용이나 비교되는 내용을 적절히 파악해야 한다. 그러면 한번 올라볼게요. 리딩스킬 37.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자, 어휘형 빈칸완성 문제인데 선지를 보니까 구문과 좀 관련이 있습니다. 제인스의 첫 번째 소설은 사용했습니다. 이런 정통적이거나 상투적인 서술 기법을 사용했다. 그 다음에 콜론이 나왔습니다. 콜론은 독해에서 동격, 부연 설명, 인용일 때 사용합니다. 동격, 부연 설명, 인용을 사용할 때는 절을 써도 되지만 보통 구도 많이 사용해요. 자, 그 첫 번째 소설에 어떤 특징이 있냐면 explicit, 아주 이렇게 노골적이고 명확한 성격 묘사도 있고요. 그리고 행위인데 그 행위가 뭐냐면 사건과 연관된 행위입니다. 그리고 분명하게 단계가 나눠진 연속 장면들도 있고요. 그럼 여기 보시면은 explicit, 명확하고 분명하게 단계가 나눠진 연속된 그러한 어떠한 사건과 결부시키는 행위. 그런데 이런 연속이라는 명사 뒤에 다시 또 명사 나왔죠. 그럼 영어 독해에서 이제 명사, 콤마, 명사 보통 이제 또 동격으로 쓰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게 다시 또 환경이에요. 확실하게 윤곽이 그려진 그리고 구체적으로 묘사된. 자, 어떠세요? 제인스의 전기소설의 특징은 뭔가 명확하고 확실하게 단계화된 연속이고 그리고 분명하게 윤곽이 보이고 그리고 구체적으로 묘사된 겁니다. 이런 게 특징이에요. 그런데 뒤에 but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앞에 있는 내용과 반대되는 내용이 나오거나 또는 중요한 내용이 나온다는 걸 유추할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이렇게 지시사가 있으면은 이러한 방식은 그러면 앞에 있는 전기소설의 특징들이죠. give way to는 뭐뭐로 바뀌다. 그러면 요 뒤에 있는 걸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럼 둘은 아무래도 역접이나 비교, 어떤 비교가 되겠죠. 그러면 좀 더 subtler. Subtler는 좀 더 미묘하고요. 그리고 좀 더 신중하고 그리고 좀 더 장황한 스타일의 이러한 축적이래요. 자세하게 차별화된 세부사항의 축적이다. 우리가 뭐 subtle이라는 단어 모를 수 있고 deliberate라는 단어 모를 수 있고 diffuse라는 단어, 이런 어려운 단어들을 수험생들이 모른다고 할게요. 하지만 적어도 앞에 있는 이 노란색과 뒤에 있는 이 초록색 단어는 서로 상반된 뜻이다. 이 정도만 알고 자신이 앞에서 해석이 되었던 단어를 상반된 뜻으로 해석을 해주면 되는 거죠. 요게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독해를 할 때 모든 단어를 다 알고서 풀 수는 없다. 자, 그리고 그 세부사항이 뭔데요? 이제 소유격명사 whose가 나왔습니다. 그 세부사항의 전체적인 중요성. 이 소유격 뒤에 이 명사가 whose절 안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을 할 수 있죠. 여기서는 grasp 타동사에 이해하다, 요거의 목적어입니다. 그리고 그 세부사항의 중요성도 독자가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강조했어요. 압축전부사 only. 단지 뭐 할 때만 집중적으로 집중하고 그리고 아주 예리한 추론을 통해서만. 그러면 우리가 여기까지 딱 읽어봤을 때 아, 전기소설 반대라는 거죠. 집중적으로 집중 안 하고 그리고 예리한 추론이 없어도 이해할 수 있는 이렇게 명확한 것들이지만 아, 이 제인스의 후기 소설은 그와는 반대라는 거죠.
전기소설과 지금 후기소설을 약간 비교하고 있다. 이렇게도 약간 좀 예측할 수 있습니다. 다행인 거는 뒤에 이거 보세요. 그의 후기소설은 이렇게 비교 대상이 나왔죠. 제임스의 전기소설 그리고 후기소설은 자, 무시합니다. 이러한 장면들을. 다시 노란색 부분, 갑작스럽고 그리고 두드러진 행위를. 자, 그러면 요 노란색 칠한 부분이 이 부분 explicit, 분명하고 이런 행위, 요거랑 연결해 주세요. 같은 내용이에요. 자, 이거 한번 생각해 보자. 독해 지문이 어려워요. 그런데 글쓰기는요, 역접의 내용이, 역접의 연결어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통일성을 가지고서 계속 같은 내용을 반복해 줍니다. 그리고 독해는 재진술, paraphrasing을 상당히 좋아하죠. 결국 다시 앞에 있는 이 노란색 부분들을 바꿔서 주는 거예요. 그리고 자, 첫 번째 기역부에 나옵니다. 우리 구문 중에서 not so much A as B라는 구문이 있습니다. A라기보다는 B한다. 그래서 그 제인스의 후기 소설은요, 제공하기보다는, 자, 뭘 제공하기보다는 연속성, 이런 갑작스런 놀라움, 갑작스러운 놀라움의 연속성. 근데 여러분 보세요. succession이 성공이 아니라 연속이고요. sequence, 연속 두 개를 연결해 주세요. 같은 단어예요, 지금. 바꿔서 준 거죠. 그러면 요 뒤에 not so much A as B, B는 반대로 후기 소설 특징이 나오면 되죠. 그래서 여기 보세요. 천천히 점진적이고 piecemeal이 점진적인, 단편적인 이러한 어떠한 점진적인 또는 단편적인 추가를 보여준다. 뭘 추가하면 이런 인식의 추가. 그러면 이 초록색 부분 중에서 점진적인 어떤 추가. 그러면 요 addition과 뒤에 있는 accumulation을 연결해 주세요. 같은 단어죠. 재진술해 준 거예요. 그러면 결국 앞에 있는 내용을 다시 한번 또 말해 주는 거죠. 자, 그거에 대한 이제 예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자, 예를 들어서 커튼이 갑작스럽게 확 닫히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이 바로 이거 abrupt, 갑작스럽게. 이런 어두운 장막에서. 자, 여기서 not A but B 나왔습니다. 이렇게 커튼이 갑작스럽게 확 어두운 곳에서 닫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천천히, 여기 보세요. Slow, 천천히, 점진적인 이 부분이죠. 천천히 닫힌다는 거죠.
전기소설의 특징은 커튼이 이렇게 갑작스럽게 확 닫히는 거면 후기소설은 천천히. 자, 그러한 기법. 다시 한번 지시사. 그러면 여기서 그러한 기법이란 건 후기소설의 특징을 말합니다. Slowly move away. 예를 든 거죠. 자, 이런 그러한 기법들이 사실은 딱 알맞습니다. 바로 제인스의 중요한 주제와 그 주제가 뭔데요? 자, 여기서 지금 계속 전기소설의 특징 그리고 후기소설의 특징을 비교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not A but B가 들어가야 합니다. 둘이 서로 비교하고 있는 거죠. 인간 행위 그 자체가 아니라, 자, 보세요. 인간 행위라는 것도 아까 액션 이 부분하고 연결해 볼까요? 그럼 둘은 서로 같은 단어죠. 이런 전기소설의 특징이 아니라 바로 여기 마음의 상태. 그게 뭔데요? 마음의 상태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인간의 행위에 의해서 그리고 상호작용에 의해서요. 그러면 여기 마음의 상태라는 거는 다시 여기 미묘하고 장황하고 그리고 신중하고 그리고 장황한 스타일의 축적. 근데 여기에 보면은 그것도 독자가 계속해서 집중해야 되고 그리고 예리한 추론력 요것도 역시 연관이 되죠. 일단 state of mind랑. 자, 다시 한번 다 계속 비교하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 less than을 넣어볼게요. A라기보다는 B다. 제인스라는 작가는 요게 관심이 있다기보다는 자, 캐릭터가 무엇을 행하는지 이거 human action 그리고 위에 나와 있는 이 전기소설의 특징 액션 이 부분과 연관되죠. 그게 아니라 다시 한번 도덕적이고 그리고 심리적인 선행 사건 이런 거에 관심이 있고 또 깨달음 그리고 결과들. 근데 그 결과가 뭐냐면 바로 수반한다는 거죠. 그 행위를. 그러면 도덕적이고 심리적인 선행 사건 그리고 깨달음 그리고 이런 결과가 바로 또 state of mind를 또 설명해 주는 거죠. 자, 그러면 정답은 3번인데요. 자, 이번 지문을 통해서 우리가 독해를 풀 때, 자, 지금 이 지문이 어려운 이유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단어들이 상당히 세요. 우리가 모르는 단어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영어 독해를 할 때는 우리가 한 단어 한 단어 다 알아가지고 완벽하게 해석하고 풀려고 하면은 이런 지문이 쉽게 풀릴까요? 잘 안 풀립니다. 하지만 이 지문을 풀기 위해서는 단어를 완벽하게 알아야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재진술한 걸 알아야 되고 그리고 그 재진술을 통해서 논리적인 전개를 통해서 아, 이 단어 뜻은 잘 모르겠지만 앞에 있는 내용이 이런 내용이었을까? 아, 비교하는 내용이니까 그러면 아, 반대되는 뜻을 해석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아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영어는 독해는 계속 같은 내용을 반복을 해줘요. 그래서 이러한 논리 전개를 아시면은 좀 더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습니다.